오늘 할 거요? 어, 오늘이 한글날이라 슈퍼마리오 한글 버전을 해보도록 할게요. 약간 뭐지? 그, 어... 아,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한글 버전이라 그런지 자세하게 일본어나 뭐 이런 거는 절대 안 하려고요. 일본어가 나오는 건 패스. 일본 그냥 안 된다 그래갖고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그 갈 길이 좀 머네요. 아이고.
아, 클리어는 안 할 거예요? 에이씨. 아! 아! 아, 미안합니다. 오케이. 아, 그래, 이거. 아, 이건 좀 힘들 거예요. 아, 아이씨. 어, 그렇지. 그 여기서 시험, 시험, 뭐, 그, 여기서 그, 그 있잖아요. 이런 거. 그치. 어이씨. 이거 까다로운데요? 아, 어떻게 가, 이씨. 아, 그냥 올라가, 올라가. 올라가. 솔직히 저도 다 까먹네요. 아, 이게 문제다, 이게 문제.
이거 들어갈 수 있나? 아니네, 씨. 오케이. 아! 아이씨. 아! 아, 뭐야. <laughs> 아. 어, 뭐야. 어이씨, 깜짝이야. 아, 진짜 위험한데. 와. 근데 이거 버거, 버거 천지 버전 하면, 버거 천지 하면 그 대포가, <laughs> 그 대포가 그 뭐, 이렇게 빨리 가거든요. 자, 슈퍼마리오 브라더스.